아이템 위너 매칭 시스템, 현피까지 할 정도라고들 하는데요. 위너 매칭 시스템도 무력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꿀팡TV 오늘입니다. 오늘은 아이템 위너 매칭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일단 아이템 위너가 뭔지 알아볼까요? 온라인 문의에 가시면 이렇게 아이템 선정 기준에 대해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한 아이템을 여러 판매자가 판매할 때 경쟁에서 1위를 한 상품을 말한대요. 가격이 낮고 고객 경험이 좋은 판매자의 상품을 아이템 위너로 선정, 그 제품이 대표로 노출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정 기준은 가격, 최저가이면 좋지만 가격이 낮다고만 해서 위너가 되는 건 아니래요. 다음 배송비, 적용 가능한 할인, 상품의 재고 현황, 옵션 유효성, 출고 소요기간, 판매자 점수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온라인 문의로 찾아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는 내용이라서 이 정도로만 말씀드리고, 한마디로 내가 위너여서 내 제품이 1등으로 노출되고 있었는데 누군가가 내 노출 아이디로 카탈로그 매칭을 해서 내가 loser가 되는 거예요. 아이템 위너 매칭 시스템, 정말 과장된 말로 현피까지 할 정도라고들 하는데요. 그럼 내 제품에 위너 매칭이 되어 내 제품이 loser가 되었을 때의 리스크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내 제품이 광고가 멈추면서 노출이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위너 제품이 내 제품과 품질적인 면에서 차이가 있을 경우에 고객 불만으로 인한 악성 리뷰가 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말 애정을 갖고 공들여서 내 모든 노력과 시간을 갈아 넣어 끌고 온 제품을 한순간에 리뷰까지 빼앗겨 버리는 쿠팡의 위너 매칭 시스템. 물론 판매자들에게는 좋지 않다고 할 수 있겠지만 쿠팡이 이런 시스템을 구축함으로써 고객들에게 더 좋은 쇼핑 경험을 제공하고 그러한 소비자 중심의 서비스가 제공이 되어 어마어마한 구매 트래픽을 일으키는 정말 쇼핑에 최적화되어 있는 애증의 쿠팡. 피할 수 없다면 이 안에서 위너 매칭 시스템도 무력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 자, 위너 매칭 대응 방법은 4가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핵심의 치트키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상표권. 내 제품에 해당하는 분류의 상표권을 출원 및 등록을 하시고 지재권 신고를 하시는 겁니다. 두 번째는 저작권. 나만의 로고를 만드셔서 저작권 협회에서 로고를 저작권 등록하는 겁니다. 비용은 3만원 내외로 열흘 이내로 비교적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내 제품에 로고를 각인하거나 스티커로 만들어서 붙이는 방법이 되겠죠. 세 번째는 제품의 차별화. 다들 잘 알고 계시는 방법이죠. 내 제품에 누군가가 매칭을 걸어서 loser가 되었다면 위너 상품과 내 상품의 차이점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단 상세 페이지 수정이 가능한 선에서요. 네 번째는 바로 화이트리스트입니다. 상표권이 최종 등록이 되시면 해보실 수 있는 건데요. 내 계정의 카탈로그 매칭 금지를 걸어둘 수 있는 정책입니다.
온라인 문의로 요청하시면 상담사분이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안내해 주시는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상표 등록증, 상표가 붙은 제품 사진, 사업자 등록증입니다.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해보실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상표권 사용계약서를 통한 방법이 있습니다. 내가 쿠팡에서 운영하는 사업자가 두 개가 있다면 AB 사업자가 상표권 사용계약서 작성을 통해서 A 사업자로 신청을 하고 B 사업자로 매칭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러한 방법을 추가적으로 진행하실 때에는 신청자 사업자 등록증과 협력사 사업자 등록증, 그리고 상표권 사용계약서 이렇게 세 개가 필요합니다. 단 35류는 불가하며 상표에 맞는 분류로 상표 등록이 되어 있는 경우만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치트키 알려드립니다. 위너 매칭 단 1초 만에 푸는 법 알려드릴게요. 설명드리기에 앞서 상품을 등록할 때 여기 복사 등록이 왜 먼저 있을까? 카탈로그 매칭하기, 이게 왜 위에 있는지에 대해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사실 제품을 묶기 위해서는 이 온라인 문의를 통해서 접수를 하고 사람이 직접 관여를 해서 검수를 하고 아이템 매칭, 분리를 해줬었어요. 근데 너무나 많은 판매자들이 매칭 분리 요청을 하니까 최근에는 카탈로그 매칭 관리라는 메뉴가 생겼죠. 그래서 해석을 해보자면 내가 쿠팡이라면 어차피 우리는 위너 매칭 시스템으로 운영하니까 이렇게 샘표 양조 간장으로 검색했을 때 네가 팔 제품 중에 여기에 있으면 우리 쿠팡한테 불필요한 리소스 들어가게 하지 말고 묶어서 최저가로 팔아라. 나중에 매칭해달라고 하지 말고 처음부터 묶어서 팔아라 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 제목이 비활성화되어 있다는 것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예를 들어 샘표 양조간장을 오느리 양조간장으로 상품 등록을 하여도 이 샘표 양조간장과 매칭이 되면 샘표 양조간장으로 상품명이 바뀐다는 거죠. 노출 상품명을 바꿀 수 있는 계정은 샘표 양조간장의 최초 등록 계정만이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제품명에 사은품 증정 넣어서 분리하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해요. 자, 그럼 오느리 샘표 양조간장을 샘표 양조간장 상품 번호로 카탈로그 매칭을 해보겠습니다. 판매하실 옵션 개수 선택하시고 매칭 요청하기 눌러주세요. 약 1분 만에 매칭이 완료되었고 제가 등록했던 오느리 샘표 양조간장이 아닌 샘표 양조간장 501로 등록되었네요. 다른 판매자 보기 버튼을 눌러보니 10,800원에 올린 다른 판매자와 매칭이 되었고 제가 9,900원으로 위너가 되었어요. 이제 저 판매자 제품 대신 제 제품이 노출되는 겁니다. 그럼 샘표 양조간장에 매칭을 걸었던 오느리 양조간장이 매칭이 분리되어서 빠져나오면 제품명이 어떻게 될까요? 오느리 양조간장으로 바뀌겠죠.
그 다음으로 비활성화된 부분들을 살펴보면 바로 브랜드 이 부분이 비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결합을 할 때 오느리 양조간장과 샘표 양조간장만 놓고 봤을 때 쿠팡의 매칭 기준이 바로 브랜드, 제조사를 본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브랜드 제조사가 같다면 같은 상품으로 묶어줄게, 이런 의미라는 겁니다. 결합 시 반드시 필요한 요건이 아닌 쿠팡의 기준이라고 유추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브랜드 제조사를 바꿔볼게요. 제 제품도 빠져나오면서 오느리 양조간장으로 바뀌었고 10,800원에 판매하던 판매자도 다시 위너가 되었습니다. 처음부터 카탈로그 매칭하기로 등록한 제품도 브랜드 제조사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제일 저렴한 제품이 위너로 노출되고 있고 제가 loser이고 제 밑으로도 loser 업체들이 있네요. 브랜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참 쉽죠? 단 1초 만에 위너 매칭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오늘부터 이 방법으로 위너 매칭에서 탈출하시고 두 발 뻗고 주무시길 바래요. 그럼 저는 오늘 이만 여기에서 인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